부처님, 지옥의 중생은 어떻게 구원합니까? 제자의 질문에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음의 지옥은 마음으로 만들어지고 마음으로 사라진다. 지장경에는 놀라운 장면이 등장합니다. 죄와 벌을 관장하던 염라대왕이 지장보살 앞에서 고개를 숙입니다. 이는 권력이 굴복한 장면이 아닙니다. 자비라는 더 큰 지혜를 만난 순간입니다. 염라대왕은 죄의 결과만 보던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지장보살은 그 죄가 생겨난 사연과 고통의 뿌리를 보게 합니다. 그때 염라대왕은 처음으로 깨닫습니다. 선과 악은 단순한 계산이 아니라 마음과 인연의 흐름 속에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 장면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지금 내 마음을 지배하는 왕은 누구인가? 분노입니까? 두려움입니까? 아니면 고정관념입니까? 자비가 들어오는 순간 가장 완고한 마음도 스스로 고개를 숙이게 됩니다.